돈을 모으는 과정은 작은 습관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 충동 구매를 줄이는 겁니다. 세일이나 광고에 현혹되어 필요 없는 물건을 사지 않도록 쇼핑 전에 체크리스트를 준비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를 통해 진정으로 필요한 물건만 구입하게 되고 불필요한 지출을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외식비의 절약입니다. 외식을 줄이고 집에서 요리하면 경제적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특히 커피나 간식을 사 먹는 것은 작은 비용 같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여 큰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요리의 즐거움을 느끼며 식비를 아껴보세요. 셋째, 고급 취미 생활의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싼 장비가 필요한 취미 대신 비용이 적게 드는 즐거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동호회나 공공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렴하면서도 흥미로운 활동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잦은 회식과 술자리에서의 지출도 줄이세요. 외식과 술값은 소액이지만 모이면 큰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집에서 소규모 모임을 가지거나 횟수를 줄이는 것으로 상당한 절약이 가능합니다. 이 네가지 습관을 실천한다면 소비 패턴이 개선되고 저축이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습관의 변화를 시작하세요.